나왔네요.
초반 얼굴 좀 낮아요. 이번에 픽살이 났어요.
다시 넣었음. 나와님 어글 조심. 나 어글 조심. 응. 해박이. 해박이.
조금만 기다려.
파워 정배 올 거예요. 준비하세요.
자, 이제 희손 주세요.
정배입니다. 준비하세요.
오메나. 희손, 희손.
옆구리.
제블라 희손.
정배 준비.
아프겠다.
파워 정배. 애들 쌓여라. 이감 좀 주세요. 좋구나.
독해 좀 해줘야겠다. <laughs> 자, 이제 서리고리.
자, 애니거리 준비. 파워도 올라가요. 죽어요, 이제.
아,
일본 먹고 죽어요, 그냥, 예. 이번에 정부 바로 풀어요.
누워라 또.
네?
아니, 해골 너무 안 누워서. <laughs>
<clears throat>
백번이
경제학자님, 필전 드릴게요.
껍질 들리셨고.
나라님 그냥 직책을 하거나 공격을 하거나. 인기 없음.
피 많은데?
없었어.
아, 그래?
딸피였어. 다음 누구이려나. 못 때려요.
너무 빨리 나가시는 것 같은데?
아, 어차피 올라가잖아요. 못 때려.
아.
우리 살살. 나마님, 우리 살살. 나마님, 우리 살살.
검사님, 법사님 이번에 차단 봐주세요. 법사님 차단.
많이 좀 늦어질 거예요. 많이 늦어질 거예요. 법사님이 나와서, 법사님 지금 뒤를 못하자마자 늦어질 거예요. 우리 아예 그만. 우리 아예 그만. 아예 그만. 조심하 회오리 차가하고 도트도 그만.
도망 나이스.
아르짜님, 그만. 법사님 좀 세게. 법사님 좀 세게. 아르짜님 쪽 그만.
또 아프다.
아르짜님 쪽 그만. 8퍼까지만 빼고 그만.
우린 최대한 M-saving 하게 도와드려야 돼요.
5초 후에 잿더미.
제더미. 병재학사님, 일전할게요.
선생님, 광이 돌릴게요. 길 이제 밀어도 되지 않냐?
아직. 그리고, 이제고. 자, 위치부터 가보세요. 내려와서. PK 계속 주세요.
사제님이랑 없다.
제더미. 아까 빠질게요.
사제님한테 자극 드려야 할 듯. 내려와서 희천 가능하면 돌리시고.
자일할게요, 저.
신기엔 여유 있으니까 신기가 조금 복구 도와드리고요.
희찬 되면 희찬 돌리세요. 머리. 머리. 동굴 보고 오세요. 동굴 보고. 동굴 보고 오세요. 이감. 이감. 피복구부터. 피복구부터. 지금 자옥들 없어요, 저. 드리고 싶어도. 진물대, 대맛이야. 자, 빨리 풀식 만드시고. 형, 좀 괜찮아요?
쫄 좋아.
오케이.
쫄이 지금 문제될 시간이 아니지.
네. 아니, 상태랑 뭐 이거.
아.
병작생님 바로 푸시고. 빠지고 옵니다. 방벽 준비, 방벽 준비.
가오 돌렸고요.
오케이. 피복구. 딜 살살, 딜 살살, 딜 살살, 딜 컷. 딜 컷, 딜 컷.
전사님 힐 빡시게, 전사님 힐.
딜 컷, 딜 컷. 아예 딜 아예 컷. 아예 컷. 딜 아예 컷. 피 복구부터. 복구부터. 하드님 자일. 딜 시작. 하드님 자일 하시고. 엠세이빙 하세요. 지금 조두평 킬게요. 조두평 킬게요. 엠세이빙 하세요. 이감 좀. 피복구 하시고.
전사님만 눕히지 마세요, 진짜.
자, 지금 힐 끊어요. 힐 끊어요. 힐 끊어요. 멀티 힐 끊어요. 그렇게 가볼게요. 자, 힐, 힐고, 힐고. 살구십년님, 빠르게 풀어요. 감정. 헤드평온, 이번에 터지고 나서 헤드평온 올려요. 살구십년님 지금 쿨 되시면 시찬 올리세요. 보고 동굴까지 와요. 64% 일단 피부터.
아이고.
정배 준비. 자, 이번에 개인 생존기. 개인 생존기 체크하세요. 개인 생존기입니다. 개인 생존기. 오케이. 피 복구부터. 복구부터. 괜찮아요?
사진, 아이고, 죽었다.
라마님 죽은 거. 전발할게요.
고압도 넣어줘, 아직 사장님 고압도. 감사.
<clears throat> 자, 이번에 방벽 쿨다운 방벽. 방벽 쿨다운 방벽. 방벽. 쿨 안 됨, 오케이. 저도 이번에 지원할게요. 피복구.
너 왜 혼자 나대니?
피 봐요, 피. 피 보고 쳐요. 이감에 걸려 그래도. 자기 정배 걸려있으면은, 정배 걸린 상태에서 이감자 치면 존나 아프죠.
사장님 지원 감사.
오케이. 그리고, 방벽 쿨 돼요, 이제? 오케이. 이번에 방벽. 방벽 다음에 헤드평온입니다. 이번에 방벽으로 가요. 방벽.
감전.
정배가 풀지 마요. 오케이, 이제 풀어요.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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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컷. 피복구 안 됐어요. 피복구 안 됐어요.
이거 하루 무빙하고,
피복구 잘 됐어요. 피복구 시작.
신격.
딜고. 자, 이번에 헤드평온입니다. 준비하세요.
자, 이번에 겁나게 아프겠네. 자, 누웠어요.
사장님 힐전. 사장님 힐전. 감정옵니다.
아, 하나 리셋이 안 됐네. 괜찮아, 한 마리.
헤드평온. 헤드평온. 헤드평온 빠르게. 장악 드릴게요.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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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경제학자님 자극 넣습니다. 어제 잡았어요. 좀만 집중하세요. 세부신님 바로 풀어요. 딜고, 딜고. 피복구 됐어요.
좀 빠지 불러줘라. 나 좀 위험하다.
네, 오케이. 좀 있으면 빠지고 가요. 감정 뜰 거예요. 빠지고 옵니다. 자, 지금 블러드. 막 딜하지 마세요. 힐 때문에 블러드 튀는 거예요. 힐 때문에 블러드 튀는 겁니다.
감전.
광폭 1분.
오케이. 지금, M 다 써요. M 다 써요. M 다 써요. 딜 아직, 딜 아직, 딜 아직, 딜 아직, 딜 그만, 딜 그만, 딜 그만. 성부. 요것만 넘기면 돼요. 개인 생존기 생속 다 돌려요. 개인 생존기 생속 다 돌려요. 생을 지원할게요. 딜 go. 13%. 딜 시작. 빠르게. 자, 이번에 개인 생존기 하고 다 돌려요. 그냥 돌릴 수 있는 거. 자, 이 다음에는 멀티를 안 해도 됩니다. 멀티를 안 해도 됩니다. 멀티를 안 해도 돼요. 멀티를 안 해도 돼요. 자, 네파 게디. 다, 다 풀고 그냥 게디. 잔 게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이고.
잡은 겁니다. 동굴로 동굴로만 뭉치세요. 잡았어요.
리셋 끝.
오케이. 마무리. 자, 업적하신 분들 축하드려요.
바이바이.